그래. 잠시만. 어? 아, 투바투 앨범. 아, 좀 더 가까이 가서 해야 야! 홀로그램 포카는 최연준이 왔어. 최연준 왔다, 최연준! 아, 어떡해! 연준이 나왔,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니, 이게 구겨졌는데 살짝? 이렇게 굽어져서 왔는데 일단. 아, 최연준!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 기세를 몰아서 제발 연준이가 왔길, 최연준이 왔길 바란다. 진짜 간절히 바란다. 그러니까 둘 다 샀는데 Escape, Escape랑 파이트 세트. 제발. 아, 이게 너무 앨범이 되게 신선하다. 그래서 뭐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네. 연준씨, 연준씨 제발! 연준아. 아니, 괜히 잘못했다가 상처 날까봐 이게 듬성듬성. 이걸 까딱했다가 흠집이라도 나면 큰일 나잖아. 응? 이, 이중 포장이야? 아, 아니네. 아유. 아, 투바투 앨범 처음이라가지고. 뜯고, 오! 야, 대박! 와, 아, 대박 신기하네. 아니, 왜 다 구겨지는, 이게 이렇게. 대박이다. Escape 파이트. 아, 뭐 먼저 볼까? Escape랑 파이트 중에 이, Escape 먼저 볼게요. Escape. 잠시만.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뭔데? 일단 내 눈에 보이는 범규! 범규, 범규 안녕, 범규. 잠시만. 어, 어떡해, 어떡해. 최연준 나왔다, 어떡해. 그리고 일루 에이알 카드, 이건 수빈. 야, 잠시만. 와, 와, 야, 나 오늘 뭐 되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연준이가 나왔, 야, 최연준 나왔고. 난 연준 라인업. 아, 어떡해. 연준. 그리고 이거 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태양. 그리고 이게 뭔, 이게 뭐지? 아, 이게 뭘까? 아, 오, good good. 음. 아, 이건 가사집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빅히트 되게 예쁘게 나온다. 대박. 구성이 아주 알찬데? 이건 스티커. 아, 어떡해. 오, 야야야야. 그리고 얘네는 이제, 야, 더 있어? 잠시만, 잠시만, 더 있다고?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이게 이렇게 하자, 하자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하자라는 게 맞나? 이게 있긴 한데 아니 이게 아, 아, 에 아무튼 뭔가 뭔가 여기 있다. 뭔가. 아, 연준. 아, 나 오늘 최연준이랑 뭐 되나? 이거 이건 아 포스터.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투바투 최고야. 투바투 짱. 아, 너무 잘생겼다 이거. 아, Thanks to도 읽어볼게요. 아, 일단 열어보러 레전드. 일단 최연준이 왔다는 그, 그 자체가 난 행복해. 하나 왔어도 난, 난 행복해. 아, 씨, 지금 오늘 못하겠다. 아무튼 Escape. 한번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아, 잠시만. 야! 야, 최연준 최연준 나왔고요. 최연준 나왔어요. 하나? 아, 이거 이것도 포스터. 아, 잘생겼다. 아, 진짜 잘생겼다. 아, 이거 스티커. 야, 귀여워 귀여워 스티커. 아, 이것도 이거 뭐지? 아, 이거 포스터 같은 거. 음, 음, 로저러버. 아, 진짜 나 오늘 너무 행복한데? 또 가사지. 아, 행복해. 잠시만, 잠시만, 일단 잠시만, 잠시만, 정리 좀 행복한데. 일단 이걸, 이걸 여기 됐다. 너무 신선해서. 이건 이건 수빈, 수빈. 이건 준미 줘야겠다. 수빈 나왔고 에이알 카드. 오, 필카로 찍은 거 이거 나왔는데? 음, 응, 응. 이거, 이거, 이건 아씨, 아 깜짝아. 뭐야 이거? 더 스타 스티커? 그게 뭐지? 아, 이건 똑같이 범규, 범규 중복이다. 중복이라 하나? 이건? 아니면 그냥 범규가 들어가 있는 건가? 범규 두 개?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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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지? 대박. 아유, 어, 아니. 휴닝카이. 아, 아, 잘생겼어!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이건 앨범은 하나하나 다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빠이!
개부럽다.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 <laughs> 하나 샀어? 하나가 두 개인가 모르겠어. <laughs>
너무 설레요. 그냥 안전대상 부탁드려요 하고 너무 귀엽잖아요. 아주 귀엽군. 이게 콜북이에요. 콜북 콜북은 사실 비싼 걸 사지 않았어요. 그냥 싼 거 샀어요. <clears throat> 왜냐면 제가 아직 초보 모아기도 하고 돈이 많이 없어서 그냥 귀여운 거 샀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예쁜 거 샀습니다.
아, 너무 떨려요. 어떡해요. 저 그 보이 연준 아닌데? 그 사실 저 포카 이름도 아직 잘 못 외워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완전 완전 꼼꼼히 포장해주셨어요. 대박.
그리고 어 이거 인간 사료잖아요. 오태민. 완전 대박이죠. 박스. 아, 박스는 보여주는 거 아닌가? 이걸 한번 뜯어. 이걸 뜯으면 어 잠시만. 어, 어 너무 예뻐요. 잠시만. 야! 야! 야 잠시만. 어 너무 예뻐요. 보이세요? 보여요? 아 진짜 예쁘죠? 그러니까 천천히. 어, 방금 포카 긁은 줄 알고 진짜 식겁했네. 빼고. 아 너무 예쁘죠? 네, 제가 가지고 있는 포카들을 담도록 할게요. 아 우선 음, 제가 탑로더를 시켰거든요. 탑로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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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할 때 시작했어요. 근데 양도 되거든요. 좀 티오이긴 한데 아무튼 탑로더 삼십 장 시켰습니다. 야, 전 그리고 콜북. 콜북은 오! 오피피도 왔고 캔디도 왔고 너무 귀엽죠? 러블리 베어를 시켰는데 얘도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소중히 넣어서 양도받은 연준군의 포카. 테이프 너무 귀여워. 콜북도 갖고 왔고. 누굴 양도 받았냐면 포이 연준. 네, 양도 받았습니다. 난 절대 칼을 사용하지 않아. 왜냐면 칼은 사람을 다치게 하니까. 내 체연준을 다치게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야, 잠시만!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난 오에스 연준 카드 아 예뻐. 그리고 보이엔준. 보이엔준의 조심히 골라야 되고 이렇게 왔어요. 하자 하나도 없이 너무 예쁘게 찾았어요. 이걸 콜렉터북에 넣도록 할게요. 점점 채워져 가는 분. 지금 몇 개 없긴 해요.
앨범 포차에
더보이즈 앨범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택배 드디어 왔어요. 제가 며칠을 기다렸는지 모르겠다. 한 십이 년 배송된 걸로. 어, 배송. 이렇게 앨범이었습니다. 근데 되게 크다. 이제 킥, 하나, 둘, 셋, 넷, 다섯. 뱅, 그, 스플래시 킥, 뱅, 깡타또. 이게 뭔 앨범이지? 뱅인가 킥인가? 스플래시인가? 아 진짜 이거 개념이 없어가지고 이거 뜯어야 되는 거 어떻게 뜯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거 뜯기겠다. 이렇게 때려서 앨범 깡을 이야, 제가 며칠을 기다렸는지 모르겠다. 열어볼게요. 오! 선우! 선우가 나왔고요. 이거 홀로그램 엽서는 유가 나왔어요. 그리고 포카는 나중에, 나중에 열어볼게요. 아, 이거 타투 스티커구나. 그리고 와, 존재. 아, 이거 아, 아, 그거 그 워터파크 가는데 가면 주는 그거구나. 그리고 포카를 이게 뭐예요? 아, 가사집인가? 와, 잘생겼다, 상현 선배. 어, 상현 선배, 안녕하세요, 상현 선배. 아무튼 이런 게 있고, 포카가, 포카 어딨지? 포카 나왔습니다. 야, 원래 포카 하나밖에 안 들어있나? 응, 예상치 못한 악사이 이거 포카. 그럼 이제 포카가 끝났고, 아, 나이키 미쳤다. 너무 예쁜데? 이제 없는 것 같고, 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비씨! 오, 파칭. 그리고 주황양군, 한양군. <laughs> 아, 재밌다. 어, 어. 그리고 글열씨가 나왔습니다. 음, 재밌다. 그리고 뜯어볼게요. 음, 되게 골고루 잘 나오는데? 아, 근데 사실 누가 나오든 상관없어서 이건 어디로 뜯어야 되냐? 됐다. 전 아, 더비가 아니라 모아라서 누가 나오든 상관이 없어요. 진짜. 일단 제가 원하던 건 아니지만 아, 그렇게 좋아하는 현주였거든요. 그래서 기쁘네요. 일단 열어볼게요. 아, 바로 까자. 누구지? 아, 아, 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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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년. 음, 파팅, 아, 파팅 신기하다. 학년. 그리고 현재 나왔고, 음, 홀로그램 선우. 나왔고, 이거, 이거 나왔고, 잘생겼다. 아, 그리고 이거 앨범을 몇 개 더 사, 몇 개 더 사서 사놨어요. 난, 난, 난 그 두 개가 아닌데? 왜 이렇게 동시에 들어가 있네? 아무튼 이거, 이거 가사집인 것 같아요. 앨범 차다. 바로 하나, 둘, 셋. 오케이, 학년 세트. 학년 세트. 응, 반가워요. 아, 네, 잘생겼다. 응, 아주 잘생겼군. 그리고 마지막 스릴 파트. 아, 앨범 하나 더 샀어요. 아, 이거 전체적으로 다 샀는데 계속 보고 있어서. 인생은 즐겁다. 이것도 바로 빡! 파팅 학년. 학년절인가? 야, 선우. 잠시만. 중복이야? 아, 선우 중복. 그리고 얘 그 키링. 그리고 아, 야, 잠시만. 이거는 레전드, 레전드인데? 너무 잘생겼다. 그리고 이런, 아, 얘는 세트인가 보다. 두 개 동시에 들어가 있어. 하나, 둘, 셋. 제이콥, 케빈. 음, 여기 큰 손 어차피 없는 걸로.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